WiiM Ultra와 DM-50 앰프를 연결하여 이스턴 코리아 전자드럼과 키보드 사운드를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50W의 넉넉한 출력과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춘 이스턴 코리아 DM-50 앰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전자드럼과 키보드에 최적화된 이 앰프는 다재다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음악 활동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줄 WiiM Ultra 뮤직 스트리머 디지털 프리앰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3.5인치 터치스크린, 크롬캐스트, 알렉사 호환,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 지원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WiiM Ultra는 당신의 음악 생활을 풍요롭게 할 멋진 선택입니다. 공간감 넘치는 디자인과 세련된 Space Gray 색상이 돋보이며 고음질 음원을 59만 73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고출력 4채널 앰프로 압도적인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6400W의 강력한 성능과 1U 사이즈의 슬림함으로 홈시어터, DJ, 노래방 등 어디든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놀라운 가격에 4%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SAUNGYU 100W 앰프 북쉘프 스피커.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을 즐길 수 있습니다. ARC, USB DAC, 옵티컬 기능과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까지.